우리는 큰 상어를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길이는 약 35피트 정도입니다. 이게 메갈로돈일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이야기는 서호주 남해안 브레이머 캐년이라는 깊은 해저 골짜기 근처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지중해 백상어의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2003년에 영화 제작자이자 연구자인 데이브 리그스가 CSIRO 과학자들과 함께 남극해에서 실제 최상위 포식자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보기 위해 백상가리를 태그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다.
우리는 그들에게 중요한 지역, 음식, 위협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연구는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제공합니다.
그 동물 중 하나인 약 3m 길이의 건강한 암컷이 이 신비의 중심이 되었다. 팀은 그녀의 등 쪽에 팝업 위성 기록 태그를 부착했다. 이것은 실시간 GPS 추적기가 아니었다. 대신 그것은 조용히 깊이, 온도, 빛을 기록했다. 몇 달 후 태그는 분리되어 떠올라 위성의 데이터를 전송함으로써 연구자들에게 그녀의 여행 일지를 제공했다. 4달 동안 모든 것이 정상으로 보였다. 이 상어는 이후 이야기에서 종종 샤크 알파라는 별명으로 불렸는데 차가운 표층을 유영하며 일상적인 잠수를 반복했다. 그러다가 전송이 끊겼다. 몇 주 후 해변을 찾은 사람들이 tagging 지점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해안 근처에서 태그를 발견했다. 데이터를 다운로드했을 때 팀은 단순한 이동 경로를 보지 못했다. 그들은 격렬한 사건을 보았다. 깊은 곳에서 온 데이터. 몇 달 동안 상어는 대부분 상위 50m 안에 머물며 간헐적으로 잠수했다. 그러다 갑자기 깊이, 기록이 거의 수직으로 떨어졌다. 태그는 수면 가까이에서부터 약 580m, 즉 1900m가 넘는 암흑의 고압수층으로 급강하했다. 거의 같은 시기에 태그 주변의 주변 온도는 섭씨 8에서 26도, 화씨 46도에서 78도로 급격히 상승했다. 그 깊이에 존재하는 바다로서는 훨씬 너무나 높은 온도였다. 이후 8일 동안 태그가 오르내리는 동안에도 온도는 그 높은 온도 근처에 머물렀는데 마치 헤엄치며 소화 중인 따뜻한 몸 안에 있는 듯 했다. 대략 일주일 후 기록이 다시 변했다. 온도는 다시 차가운 배경 쪽으로 내려갔고 태그의 깊이도 얕아지다가 표층에서 안정화된 뒤 해안에 떠밀려 내려갔다. 상어 본체는 다시는 기록되지 않았다. 기술적으로 태그는 이빨이나 뼈를 보여주지 않는다. 기록하는 것은 깊이, 온도, 빛뿐이다. 그럼에도 가장 간단한 해석은 명확하다. 그 잠수 도중 어느 순간 태그는 외부 세계를 떠나 따뜻한 피를 가진 포식자 내부로 들어갔고 그 포식자는 3m 백상아리를 제압할 만큼 강력해서 태그를 며칠 동안 몸 안에 지니고 다녔다. 질문은 명백해졌다. 도대체 무엇일 수 있을까?
상어가 상어를 먹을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후보는 너무 익숙해서 불안하다. 또 다른 백상가리. 많은 시청자들에게 이 아이디어는 공포 소설처럼 들린다. 그러나 상어 생물학자들에게는 식인 행동이 정상이다. 큰 상어들은 에너지 보상이 노력할 가치가 있을 때 종종 자신과 같은 종을 포함해 작은 상어를 먹는다. 백상아리도 예외는 아니다. 여러 바다에서 발견된 사체와 태그 기록은 더 큰 개체가 때때로 작은 백상아리를 공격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 물고기들은 크고 에너지 밀도가 높은 먹이를 다룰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그들은 지역적으로 온혈 동물이다. 레테 미라빌레라는 조밀한 혈관 네트워크가 그들이 대사열을 유지하고 이를 근육과 내부 기관으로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준다. 측정 결과 백상아리의 천 핵심은 주변 수온보다 대략 18배에서 21도 섭씨 더 높게 유지될 수 있으며, 최근 연구는 간이 소화 중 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여 차가운 먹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돕는다는 점을 시사한다. 이러한 맥락에서 큰 백상가리가 작은 백상가리를 삼키는 것은 환상이 아니다. 조밀하고 기름진 식사를 방금 한 상어는 삼킨 태그 주변에 따뜻한 환경을 만들고 이후 수백 미터 깊이의 차갑고 어두운 물에서 소화할 수 있다. 깊이, 온기, 지속시간의 조합이 데이브 리그스와 다큐멘터리 바다의 초식 포식자 탐색이 이 범인이 아마도 길이 5m 정도의 더 큰 백상가리였을 것이라고 주장한 이유다. 범고래가 상어를 사냥하기 시작할 때. 그러나 이제 진지한 논의에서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또 다른 최상위 포식자가 있습니다. 범고래. 남아프리카 및 기타 해안 지역에서의 연구는 숙련된 연구자들조차 놀라게 한 정밀한 수준으로 대형 상어, 특히 백상아리를 사냥하는 범고래를 기록했습니다. 남아프리카에서는 포트와 스타보드로 알려진 두 마리 수컷 범고래가 2017년 간스바이 인근 해안에 백상가리 사체가 떠밀려 오기 시작하면서 악명을 떨쳤습니다. 패턴은 동일했습니다. 상어들은 간을 잃었고 때때로 심장까지도 없었지만 다른 몸 부분은 거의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상처는 깔끔하게 가슴 지느러미 사이에 위치했고 치아 자국은 범고래임을 직접적으로 가리켰습니다. 이후 드론 영상은 범고래가 백상가리를 박치기하고 뒤집어 일시적 마비 상태인 강직불능을 유발한 뒤 지느러미 근처의 부드러운 부위를 물어 간을 짜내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간은 상어 질량의 4분의 1에 이를 수 있으며 지방과 스퀄렌으로 가득 차 있어 바다에서 가장 에너지 밀도가 높은 식사 중 하나입니다. 포트와 스타보드가 나타나자 해당 지역에 태그가 부착된 백상아리들은 도망쳐 멀리 떨어져 머물렀고 과학자들은 이를 두려움의 생태계라고 불렀습니다.
비슷한 행동이 현재 호주 해역에서도 기록되었는데 2023년에는 기관이 제거되고 범고래 DNA가 물린 자국에 남아있는 대형 백상아리가 해변에 떠밀려 왔습니다. 범고래는 온혈 동물이자 매우 사회적인 포식자입니다. 이들의 중심처는 인간과 비슷하지만 위속 음식 주변 온도는 특히 차가운 먹이와 바닷물을 삼킨 직후에 더 낮을 수 있습니다. 일부 생물학자들은 샤크 알파 태그의 78도 온도 기록을 참고하며 이것이 먹이 활동 범고래 내부에서도 가능한 환경이라고 주장합니다. 왜 사건은 아직 미해결인가? 그래서 도대체 어떤 동물이 태그를 삼켰을까? 솔직한 대답은 20년이 지난 지금도 과학자들이 여전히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백상아리 쪽에서는 몇 가지 요소들이 맞아떨어진다. 580m 다이빙은 알려진 백상아리 능력 안에 들어있다. 연안에서 추적된 대형 개체들은 규칙적으로 수백 미터를 다이빙하며 가끔 1000m에 접근하기도 한다. 그들의 지역적 내열성은 섭씨 8도인 해수보다 훨씬 높은 위온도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태그에서 추론된 꾸준하고 물고기 같은 움직임 패턴은 이 지역의 다른 상어 기록과 비교되었다. 리그스와 그의 협력자들은 이러한 유사성을 더 큰 식인 백상아리의 증거로 본다. 한편 범고래 쪽에서는 태그가 처음 회수된 이후 새로운 증거가 나타났다. 우리는 이제 범고래가 세계 여러 지역에서 대형 상어를 사냥하는 데 특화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협력적인 전술, 고부가가치 기관에 대한 선호, 백상아리 행동을 해안선 전체에 걸쳐 바꿀 수 있는 능력은 그들이 알파 상어 같은 동물을 먹이망에서 제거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해양생물학자 캄린 브라운은 먹이를 삼키는 범고래가 차가운 먹이와 따뜻한 내부 체액을 섞으며 태그 주변에 섭씨 78도 환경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주장했다. 데이터가 포함하지 않는 것은 로고다. 태그는 아가미와 폐를 구분하지 않는다. 단지 온혈의 깊은 잠수 포식자가 몸 길이 3m인 백상아리를 제압해 대략 8일 동안 태그를 몸 안에 품고 다녔다는 것만 보여준다. 원본 다큐멘터리와 몇몇 대중적인 보도에서는 여전히 더 큰 상어가 주된 설명이다. 그러나 과학적 논의에서는 범고래가 진지한 대안으로 남아있다. 슈퍼 포식자는 실재한다. 그 정체는 공식적으로 미해결 상태다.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괴물들. 신비는 부활한 메갈로돈이나 미발견 거대 오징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미 알고 있는 실제 동물들 속에 온전히 살아있다. 서로를 잡아먹을 수 있는 백상아리, 그리고 그들을 부품별로 해체하는 법을 배운 범고래들이다. 하나의 종이 영원히 바다를 지배하는 깔끔한 위계 구조를 믿고 싶어질 때가 있다.
샤크 알파의 태그는 훨씬 더 복잡한 상황을 보여준다. 최고 포식자 지위는 지역적이고 일시적이다. 어느 순간 3m 상어가 사냥꾼이다. 그 다음 순간에는 더 큰 무언가의 위 속에서 데이터 포인트가 된다. 그 존재는 우리의 케이블과 카메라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우리는 예측과 통제에 집착하는 세기에 살고 있다. 기업가들은 화성을 식민지화하고 교통수단을 재발명하며 기후 균형을 맞추겠다고 이야기한다. 그럼에도 20살 된 위성 태그는 해양 생물학자들이 어떤 종류의 동물이 그것을 삼켰는지에 대해 진지하게 논쟁하게 만든다. 그 불확실성은 진짜 바다가 얼마나 복잡하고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척도다.